오십오 세 삼십 년을 환자 곁에서 헌신해온 간호사가 퇴직과 동시에 암 진단을 받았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누구보다 건강을 돌보는 직업에 있었지만 정작 자신의 건강은 뒤늦게 무너져 내렸고 오랜 시간 성실히 일해왔던 인생은 은퇴 후 단 한순간의 위기로 전환되었습니다. 은퇴는 우리가 기대하는 쉼의 시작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보건의료직처럼 교대 근무, 감정노동, 과도한 책임감 속에서 수십 년을 보낸 이들에게 은퇴는 오히려 그동안 억눌러왔던 신체적, 정신적 질환이 터져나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건강의 위기는 곧 경제적 위기로 직결되죠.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특히 여성 시니어들이 바로 이런 이중의 고통 속에 있습니다. 오십오 세 간호사 박정희 가명 씨는 병원에서의 마지막 근무를 마치고 퇴직 기념으로 친구들과 여행을 계획하던 중 갑작스럽게 복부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오진일 거라는 희망을 품었지만 검진 결과는 난소암 삼 기. 그동안 환자들의 삶을 지켜보며 누구보다 건강에 민감했던 그녀였지만 스스로의 건강에는 소홀했던 시간들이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바쁘게 살아내느라 건강은 늘 뒷전이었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암 치료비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퇴직금은 입원과 수술, 항암 치료로 반 이상이 빠져나갔고 부부의 노후 자금으로 계획했던 생활비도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치료가 장기화되며 남편 혼자서 생계를 감당해야 했고 결국 부부는 삼십 년 넘게 살던 집을 전세로 전환하고 작은 아파트로 이사해야 했습니다. 이 사례는 단지 하나의 예시일 뿐입니다. 실제로 은퇴 후 건강 위기로 경제적 몰락을 겪는 사례는 비일비재합니다. 또 다른 사례는 서울에서 이십팔 년간 학원 강사로 일했던 김현정 가명 씨입니다. 김 씨는 오십삼 세에 퇴사한 후 오랜만에 자유를 만끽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늘 앉아서 일하고 밤낮이 바뀐 생활을 이어온 탓에 디스크와 고혈압, 당뇨가 한꺼번에 찾아왔습니다. 일할 땐 아픈 줄도 몰랐어요. 은퇴하고 나니 몸이 내게 말을 걸더라고요. 김 씨는 퇴직 후 국민건강보험료도 부담스럽고 지속적인 통원 치료로 인해 매달 고정 지출이 커졌습니다. 치료비를 벌기 위해 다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지만 체력은 예전 같지 않았고 몇 달 만에 중단해야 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국민연금 수령 시기조차 앞당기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지방의 중소병원에서 일했던 이선희 가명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씨는 은퇴 후 건강검진에서 유방암을 진단받았고 치료를 받으며 처음으로 은퇴 후 건강보험 사각지대를 실감했습니다. 정기적인 소득이 끊기며 의료비의 상당 부분이 본인 부담으로 돌아왔고 병원비 마련을 위해 개인연금을 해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간호사였지만 환자였을 땐 정말 막막했어요. 도와줄 사람도 시스템도 보이지 않더군요. 이처럼 많은 중장년층, 특히 여성들은 오랜 직장 생활 후에도 충분한 건강관리를 받지 못한 채 은퇴를 맞이합니다. 더 큰 문제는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하면 이미 늦었다는 사실입니다. 치료비와 간병비는 은퇴자의 자산을 순식간에 잠식하고 생계마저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삶의 질 저하, 우울증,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현실을 마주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은퇴 후 건강 준비에 대한 새로운 시각입니다. 은퇴와 동시에 건강검진을 받는 것, 만성질환 예방을 위한 식단과 생활습관 점검, 그리고 긴 치료를 대비한 실질적인 건강보험과 장기요양 대비 상품 준비는 필수입니다. 이미 아프고 난 뒤의 대응이 아닌 예방과 설계 중심의 접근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강은 물질적 준비만으로는 지켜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매일의 스트레스 해소, 정서적 안정, 의미 있는 관계 유지 역시 중요한 건강의 축입니다. 이 시대 중장년 여성들에게 꼭 필요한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닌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건강한 인식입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나누는 이유는 단순한 두려움을 자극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당연하게 여기고 은퇴 이후의 삶을 준비하지 않은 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오늘 소개한 분들처럼 갑자기라는 말 앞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건강을 위한 삶의 리듬을 되찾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루 한 끼의 식사를 더 신선하게 챙기고 매일 삼십 분의 산책으로 나를 돌아보고 내 몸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는 것. 어쩌면 아주 사소한 실천이 미래의 나를 구할지도 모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건강해야만 진짜 자유로운 삶이 가능해집니다. 삼십 년을 남을 위해 헌신해온 그 시간, 이제는 나를 위한 헌신으로 돌려주는 것이 어떨까요? 은퇴 후의 삶이 두렵지 않기 위해 오늘부터 내 건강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실적이고 따뜻한 준비일지도 모릅니다. 앞서 이야기한 오십오 세 간호사의 사례에서 우리가 가장 절실히 깨달아야 할 것은 건강은 시간이 아닌 전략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운동하고 잘 먹는 수준이 아니라 개인 맞춤형 건강 전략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나이에 따라 노화 속도와 질병 발생 기전이 다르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의학적으로 오십 대 중반 이후에는 면역 기능이 급격히 저하되며 세포 재생 능력도 둔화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감하면서 심혈관 질환, 골다공증, 대사증후군의 발병률이 크게 증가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변화가 대부분 무증상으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체중은 그대로인데 내장 지방이 늘고 피로는 쉽게 오지만 병명은 없고 병원 검진 결과는 정상인데 몸이 예전 같지 않은 이 애매한 변화들이 결국 심각한 질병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예방 중심의 precision healthcare 전략, 즉 과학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건강 설계입니다. 첫째, 정기적인 바이오마커 건강지표 기반 검사를 통해 나만의 질병 취약 요인을 분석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건강검진을 넘어서 혈액 내 염증 수치, 인슐린 저항성, 비타민 D 호르몬 수치, 간과 신장 기능의 세부 지표 등을 정기적으로 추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C 반응성 단백질 씨알피 수치가 높은 경우 이는 만성 염증이 진행 중이라는 뜻이며 이는 곧 심혈관 질환이나 암의 위험 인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수치 하나가 아니라 어떤 수치가 어떤 질병의 예고, 신호인지를 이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식습관의 개인화입니다. 은퇴 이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적게 먹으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대충 끼니를 때우곤 합니다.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후에는 단백질의 체내 흡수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양의 고품질 단백질 섭취가 필요합니다. 또한 비타민 비십이, 오메가삼, 칼슘과 마그네슘의 흡수율도 감소하기 때문에 단순한 식사보다는 기능성 식품이나 건강보조제의 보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 영양실조는 단기간의 근감소증과 인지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곧 낙상과 치매의 위험을 높이는 핵심 요인입니다. 셋째, 심리적 건강의 전략화입니다. 건강은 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퇴직 후 사람들과의 관계 단절, 사회적 역할 상실은 자존감 하락과 우울감을 초래할 수 있고 이 심리적 변화는 면역력 저하, 수면장애, 식욕 부진과 같은 신체적 증상으로 이어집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의도적인 사회적 활동 설계, 예를 들면 자원봉사, 지역 모임, 혹은 온라인 커뮤니티 참여 등이 필요합니다. 특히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정기적으로 새로운 인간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혈관 질환 발병률이 삼십 퍼센트 낮고 뇌기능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혀졌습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건강은 과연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우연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와 과학을 기반으로 설계해야 할 우리의 책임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하루하루를 버티기가 아니라 설계로 바꾸는 것. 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고 맞춤형 건강 데이터를 통해 내 건강을 스스로 이해하고 사회적 고립이 아닌 정서적 연결을 통해 나 자신을 단단하게 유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은퇴 후 몰락이 아닌 회복과 전환의 삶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은 오늘 내가 내린 단 한 가지 건강한 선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